쟤 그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자, 교재 펴봅니다. 교재 몇 페이지일까요?
그래도 연예인이야.
칠십육 페이지죠.
근데 왜 웃어요?
아, 그냥 너 싫어서. <laughs> 어, 싫어. 내했겠지?
아니요.
아니야? 자, 칠십육 페이지 보시면, 교재 좀 보세요. 칠십육 페이지에 이런 표현이 있을 거예요. 일단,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이라고 얘기를 해서 일단 지수함수의 극한에 대한 얘기를 먼저 해볼 건데, 지수함수의 극한은 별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이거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때 a의 x제곱은 무엇이 되는가? 이런 표현. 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a의 x제곱은 무엇이 되는가? 이런 표현들이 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극한값을 물어보는 거예요. 지수 로그 함수에서. 사실 얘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려놓고 보는 게 좋거든. 로그 함수, 지수 로그 함수 그래프를 그려놓고 보는 게 좋은데, 지수 함수를 그리려면 이 밑에 있는 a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형태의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그래서 첫 번째는 a가 일보다 클 때, 그리고 두 번째는 a가 영하고, 아이고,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 두 가지로 나눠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봅니다. a가 일보다 클 때요. y축이 있고 x축이 있으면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죠? 됐죠? 아, 좀 이상했나? 이렇게 그려지죠? 그지? 자, 이때 봅니다. x 무한대로 갈 거야. x 무한대로 갈 거야. 그때 다음 함수의 극한값 뭐가 될까요? x 무한대 갑니다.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올라가고 있죠. 계속 증가하고 있겠지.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무한대가 되는 거야. 발산의 한 종류죠. 무한대. 그럼 이거 볼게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어떻게 될까? 자, 일보다 클 때입니다. 앞에 보세요. 마이너스 무한대 갑니다. 일로 가, 계속 가. 계속 간다. 누구랑 가까워질까? 영이랑 가까워지겠죠. 그때 우리 이거 뭐라고 그래? 영수렴. 는 영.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마찬가지. 이번엔 이런 그림일 때야. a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 감소 그래프일 때. 그래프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죠. 이렇게. 또 해석해 볼게요.
X가 무한대로 가. 그때 다음 지수함수의 극한값 뭐가 될까? 무한대로 갑니다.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영이랑 가까워지고 있죠. 영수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게요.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누구랑 가까워지고 있어? 무한대가 되고 있죠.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에 대한 표현이 교재 처음에 나와 있는 내용이 됩니다. 기본 형태를 보고서 이거의 극한값 얘기하는 거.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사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건 우리한테 그렇게 익숙한 표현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쪽으로 가면 무한대, 뒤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다. 방향 갖고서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자, 우측으로 보시면요. 이번엔 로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 극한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 이거죠 뭐. limit x가 영의 오른쪽으로 갈 때, 영의 오른쪽에 있을 때, 그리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지수에서 물어볼 때하고 로그에서 물어볼 때 조금 차이가 납니다. 왜 그런지는 여기다 쓰고 얘기해 볼게요. 로그 a의 x 요렇게, 로그 a의 x 요렇게. 자, 여기서 왜 x가 영의 오른쪽으로 다가갈 때 극한값을 물어봤을까? 태희야. 지수에서는 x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로 무한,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두 개의 극한값을 물어봤다? 근데 로그 함수에서는 왜 x가 영의 오른쪽으로 다가갈 때, x가 무한대가 될 때 이렇게로 나눠봤을까?
맞아.
그쵸, 영이 올 수 없죠. 왜? 진수 조건. 그럼 x에 올 수 있는 가장 작은 애는 뭐야? 영보다 조금 큰 애. 맞아? 진수 조건 때문에 마이너스 무한대를 못 넣는 거야. 존재하지 않거든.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어머.
어머, 어머. 그,
되돌리기.
되돌리기를 해서 이건데?
다시 가기.
되돌리기에 되돌리기는 없나?
앞으로 돌리기 없어요?
다시 쓰면 되죠? 네. 아, 뭐 어렵다고? 안 힘들죠? 자, limit x가 <laughs> 영의 오른쪽 로그 a의 x.
원래 파란색으로 가요.
Limit x가 <laughs> 무한대로 갈 때 로그 a의 x. 자, 이렇게.
되돌리기.
왜? 왜 여기서 영의 오른쪽으로만 보는지, 마이너스 무한대가 아닌 왜 영의 오른쪽, 영에서의 우극한을 보는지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죠. A 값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그림이 나왔고, 첫 번째 a가 일보다 클 때 그래프, 두 번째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의 그래프. 그죠? 봅니다. 일보다 커. 증가함수죠. 당연히 자? 잤네, 잤어.
보세요. 일보다 크다. 증가함수죠. 로그에서 증가함수 그릴 때 이렇게 그리시면 돼. Y축을 타면서 위로 올라가게 그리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 로그에서 감소함수 어떻게 그려? Y축을 타면서 내려오게 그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죠? 자, 첫 번째 볼게요. 여기 일보다 클 때 그래프에서 영의 오른쪽, 영에서의 우극한값, 영에서 우극한값 누굴까? 마이너스 무한대 되겠죠. 됐죠? 계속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 되는 거죠. 자, x 어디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요? 무한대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 영의 우극한값, 영의 우극한값 무한대. x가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들에 대한 표현이 교재에 나와 있고요. 그것들도 그래프로도 그려져 있습니다. 그럼 얘네 가지고서도 문제를 풀 수 있는 것인가? 있죠. 넘어가면요. 예제 문제 일 번입니다. 어, 여기서 다 볼 필요는 없고 그냥 빠르게 빠르게 볼게요. 자, 문제 보시면요. 이 번 문제 볼게요. 이 번. 자, x 어디로 가?
우와, 컬러야.
X 어디로 가요? 무한대로 가죠? 아씨, 이거 어제 작업 새벽 네 시까지 작업하고 잤어요. 네. 일단 이, 이, 이과반만, 이과반 거는 다 만들어 놨거든? 그러니까 너네, 너네 거만 다 만들어, 수업 자료를. 이걸로 다,
원래 흑백이었잖아요.
칼라로 해서 다 만들었어요.
왜 컬러였어요?
멋있으라고.
아니에요, 쌤 완전 좋아요. 컬러요.
왜 이렇게 둘의 반응이 반대인데 난 둘 다 싫지? 이 반응이? 예. 어, 왜 이렇게 싫, 사람 마음이 이상해? 자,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x 무한대로 갈 때 이의 x제곱 더하기 삼 엑스제곱에 x분의 일제곱이죠. 여기서 문제. 자, 이 번 문제 볼게요. x 어디로 가냐? 무한대로 간대. 그럼 이거 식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식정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를 고민해 볼 수 있겠죠. 식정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자, 보세요. 여러분들 수열에서 극한 풀었던 방법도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얘 뭐가 되는 거예요? 무한대 되는 거죠? 얘 뭐가 되는 거예요? 무한대 되는 거죠? 그럼 이 안에 있는 전체 다 뭐야? 무한대죠? 그지? 무한대죠? 근데 x 무한대로 가니까 x분의 일은 뭐가 되고 있어? 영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럼 무한대 영제곱이죠? 그럼 간편하게 어 일이겠네 하시는 분 있지? 안 돼요. 그러지 말자잉.
정리 한 번씩 해봅니다. 어떻게 하냐? 어, 여기 무한대, 무한대 있네요. 자, 이거 정리해서 이렇게 쓸게. 삼의 x제곱으로 묶어서요. 삼의 x제곱으로 묶어서 삼의 x제곱 묶으면 남은 거 삼분의 이 x제곱 더하기 일 요렇게 이거에 x분의 일 제곱 limit x 무한대로 갈 때. 됐죠? 이렇게 정리 가능하지. 그럼 여기서 얘를 분배할 겁니다. 분배할 겁니다. 그럼 이렇게 돼. 삼 곱하기 삼분의 이의 x제곱 더하기 일 이거에 x분의 일 제곱 되겠죠. limit x 무한대로 갈 때요. 됐어요? 왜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거의 분배했는데 왜 뒤에 또 있어요?
선생님 저기 이게 다 안 먹고
가로를 안에 안 했어요.
아, 내가 여기 가로 안 묶어놨구나. 여기 가로 안 묶어놨죠? 미안해요. 네. 미안합니다. 죽을 죄를 졌네요, 내가. 아, 죽을 죄를 졌네! 틀려서, 씨. 가로를 안 쳐갖고 내가 죽을 죄를 졌네, 씨. 자, 그럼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 문제. x 어디로 가니? 무한대로 가죠. 무한대로 가죠? 그럼 얘 뭐가 되는 거야? 뭐가 되는 거야?
그게 되고.
얘 뭐가 돼요?
무한대.
삼분의 이죠. 분모가 더 크니까 뭐가 돼? 영이죠. 영 더하기 일이네요. 그럼 결론 삼 곱하기 일에 무한대분의 일 제곱이지. 야, 일에다가 무한대를 거듭 제곱하든 말든 결론 얘 뭐냐? 일이잖아. 그럼 몇이에요? 삼이겠네요. 그래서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항이 여러 개 있을 때는 이것들을 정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를 계속 고민하시면 되겠어요. 이런 문제들. 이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리되겠지. 이 번 같은 경우는 어, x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x제곱 x 마이너스 제곱. 삼 번이요. x제곱 x. 내가 죽을 죄를 졌네! 삼 번은 이 번이라고 해서.
한번 꺼야겠다.
자를 거야. 편집할 거야. 음.
아.
그거 왜 찍어요?
자, 그래서, 그래서 보시면.
자를 거예요, 그러면? 제가 말하는 거?
자, 그래서 보시면요.
네. 그거 왜 찍으냐고요.
내 맘이에요. 나, 나 혼자 보고 싶어서.
제가 말하는,
아?
제가 말하는 걸 자를 거예요, 그러면?
아, 너네 말하는 거 잘 들려.
안 들리잖아. 잘 들려요? 저희 말하는 거 다 들어?
어, 녹음 다 돼요.
근데 왜 그거 하고 해요?
그냥 하면은 음질이 안 좋아. 되게 시끄러워.
아니, 아니, 여기서 말하는 게 들리는데 왜 이렇게 말하는 건 어떡하냐고.
그러니까 그냥 말하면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잡소리가.
아니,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그 소리 아니에요.
왜 마이크를 가까이 대고 하니에요?
잘 들어, 잘 들리라고. 내 목소리를 잘 들어.
네, 어차피 완전 커요. 저는 맞아요.
그
막, 그, 막 귀 아파요.
그 소리를 좀 줄이세요. 이렇게 핸드폰. 사람들아.
맞아.
볼륨 일로 하고 들어. 그럼 안 들릴걸? 한 이, 삼은 해야 될걸? 자, 계속 봅니다.
갑자기 저번데.
이걸로 갑자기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일단 그러니까 내가 이거 샀어요, 일단.
맨날 켜는데.
이거를 돈 주고 샀어. 그리고 그
좋은 거예요, 그거. <laughs> 왜 말해?
그런 얘기 왜 해?
비밀인데.
아, 진짜. 됐어, 수업이나 해.
아,
그런 얘기 왜 해? 아, 씨. 오지랖? 아유.
진짜 눈치 없다.
왜 그러냐?
했다고 자랑하고 있는데 왜 그래?
중국어 왜 말하고 있어? 아, 짜증나, 진짜. 됐어. 뭐래, 쟤는. 별로야, 너. 자, 보겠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의 x제곱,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분모에 있고요. 분자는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있네요. 그럼 여기를 보고서 일단 식을 좀 정리를 해줄게. 어떻게 정리하는 것이 좋을까? 분모와 분자에다가 이의 x제곱을 곱할게요. 곱하는 이유는 곱하는 순간 이 변수 x가 좀 사라지죠. 식이 좀 간단해진다는 거야. 그래서 간단하게 바꾸면 이렇게 되겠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의 이엑스제곱 더하기 일분의 이의 이엑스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문제. 여기입니다. 규환이 뭐하냐? 하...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 친구 볼게요. 파란색 사의 x제곱 표현할 수 있죠. 이거 뭐가 될까? 영이 되죠. 맞아요? 앞에서 봤던 내용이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그럼 결론 영이네요. 영이네요. 누구 남어? 마이너스 일만 남겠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자는 겁니다. 사실 여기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라는 표현이 우리한테 익숙한 표현은 아니야. 그래서 얘를 이렇게 보는 경우도 있어요. 옆에다 적어 놓으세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건 x를 마이너스 t로 바꿨을 때 마이너스 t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는 표현인 거야. 그 얘긴 t가 무한대로 간다라고 바꿔볼 수 있어요. 그럼 모든 x 대신에 전부 다 누굴 대입하면 마이너스 t를 대입하면 t가 무한대로 갑니다라고 말해도 관계가 없다는 거죠. 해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이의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이의 x제곱분의 아 x가 아닌데 t인데 어머 네 t로 바꿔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넘어갈게요.
자, 밑에 확인 문제 보시면 확인 문제 좀 풀어봤죠?
네.
여기는요.
네.
여기 확인 문제는 풀어봤던 내용들이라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한 시간.
아직, 아직. 삼십 분 단위로 끊어요. 아직 이십 분이, 이십오 분이 채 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삼십 분까지 해요.
자, 그럼 요거 하나 보고 가도 될까요?
삼십 분에 쉬어서 사십 분에
어. 그럼 이거 빨리 하고 갈게요. 강연이 일어나고, 강연이 안 일어나면 안 올 거야. 안 올 거야. 자, 보시면요.
아, 짜증나.
짜증나지, 그지? 내 마음이 그렇다니까? 나 왠지 모르겠는데 둘이 정반대 짜증이 나, 둘 다.
선생님, 저거 너무 대박 선생님 들으면 얼마나.
편집할 거예요. 자를 겁니다. 욕설, 이런 거, 소리 지르고 막 이런 것들 다 자를 거예요.
저희가 환자가 돼요, 그거 환자.
죽여버릴 거야, 다. 자를 겁니다, 이런 것들.
그거 왜 찍어요?
똑바로 안 줘? 온전한 수업과 관련된 것들만 냅둘 거예요.
그냥 그럼 중지하고, 선생님 그럼 중지하고 욕한 다음에 다시 이어서 치기해요.
그럼 수업 시간 한 시간 될 거예요? 중요하면 한 시간.
그냥 쭉 한 다음에 자르는 게 그냥 톡톡톡톡 잘라버리면 되죠. 그냥 죽여버려. 조용히 해.
그럼 다 들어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야 되잖아요.
시댕이 다 확 씨. 자, 이 번 보겠습니다. 이 번 문제 볼게요. 우측에 있는 로그 함수 극한에서 이 번 문제 보시면요. 자, 일의 오른쪽에서 일의 우극한 값을 구하시오 나와 있다. 여기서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게 로그끼리 빼고 있으니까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라고. 밑에다 쓸게. 로그 이에 x제곱 빼기 일이 분자고 x 빼기 일이 분모일 거야. limit x는 일의 우극한 값 찾기. 됐죠? 이거 약분됩니다. 그래서 x가 일에서의 우극한 값 로그 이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x에다 누구 넣으면 되니? 일 넣어주시면 되겠죠. 몇이다? 일이다. 됐죠? 극한값 일의 우극한값 넣어? 그럼 일 넣어버려. 그럼 몇인데? 로그 이의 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이런 내용들이 되는 거야. 됐죠? 이런 문제들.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사실은 밑조건, 진수조건도 전부 다 보셔야 됩니다. 밑조건, 진수조건 계속 보셔야 되는데 삼 번 문제 볼게요. 절대값 나와 있을 때 똑같겠죠? 똑같겠지? 어떻게 하겠냐? 이게 분자, 이게 분모. 그래서 어떻게? x제곱 빼기 이십오, x 빼기 오. 이거의 절대값이요. 됐죠? 로그 오의 limit x 오로 갈 때. 그 다음 생각해보면 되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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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오로 가는데 이거 뭐가 돼? 영이네. 이거 뭐가 돼? 이십오, 영이네. 영분의 영꼴이네. 어? 함수극한에서 배웠던 거지. 뭐예요? 영분의 영꼴, 인수분의 약분. 뭐 남어? x 플러스 오만 남죠?
로그 오에서 limit x는 오로 가는데, 맞죠? 여기 몇이야? 십이네요. 그럼 로그 오에 십만 남겠습니다. 그럼 이게 답인 거지 뭐. 이렇게 얘기하자는 거예요. 자, 잠깐만 쉬었다가 뒷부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너